오전에 함께했던 보훈의 울림 보훈감사 보훈역사 골든벨 시상식을 진행하고요. 내빈의 인사 말씀 듣고 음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관객으로 오신 여러분들께서는 1층과 2층에 여분의 의자가 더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의자를 가지시고 지금 현재 2층 객석으로 가시면은 2층 객석 왼편 쪽으로 가시면 그리고 양쪽 사이드 쪽에 자리가 충분히 넉넉하니까요. 본인들 앉을 수 있는 좌석을 하나씩 뒤편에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가지시고 이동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국가보훈부의 권오을 장관님이 이제 자정을 하셨고요. 내빈들도 함께 자리하시기 때문에 바로 보훈감사 음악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임청각 보훈의 울림 보훈감사 음악회 진행을 맡은 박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행사에 앞서 오전에 진행했던 보훈역사 골든벨을 먼저 시상하는데요. 먼저 오늘 이 자리를 함께 하고 계시는 내빈 여러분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 텐데요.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 때마다 여러분께서 따뜻한 박수로 맞아주시면